안녕하세요, 포리입니다. 오늘 신규 파트너 해치를 한번 뽑아볼 건데 먼저 노란 해치부터 뽑아볼게요. 꽝! 오, 노란 해치부터 바로. 야, 뭐야, S등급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와, 2개, 3개, 2개, 1개, 1개, 1개. 와, 이번엔 대박났네. 야, 확장 조각에서 이렇게 나와줬고 밑에 또 한 개 있으니까 이번엔 파란 해치 한번 뽑아볼게요. 노란 해치하고 파란 해치 지금 두 개 다 획득을 했거든요. 노란 해치 1성이 PVP고 그 다음에 2성이 블럭 공격력 상승시켜주는 거. 파란 해치는 1성이 PVP. 여기서 그냥 노란 해치 한번 더 뽑아볼게요. 노란 해치 3성으로 한번 승급해볼게요. 아, 이번에는 녹색 블록으로 공격력 높여주는 거.
파란 해치 2성으로 승급. 똑같을 것 같은데 노란 해치랑 색깔만 다르지 보라색 블럭으로 공격력 200%네요. 파란 해치도 3성 찍을 수가 있네요. 바로 승급해주고, 얘는 녹색 블럭 공격력 240%. 해치 뽑기 다 했는데 노란 해치랑 파란 해치는 두 개 다 PVP 파트너네요. 이렇게 지금 보면은 PVP인데 아마 4성하고 5성도 PVP지 않을까 싶어요. 사림귀하고 미자귀도 잡아봤으니까 인터뷰 한번 들어보죠.
사악한 숲의 나무 귀신 사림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평소에는 수백 마리, 위기를 느끼면 거대하게 합체.
필살기는요?
숲속의 나무들은 모두 나의 말을 듣지. 공격!
고라니와 한 몸이 된 나는 미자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바람처럼 재빠르게 따그닥따그닥 달리기.
필살기는요?
바로 만든 창 공격.
번개와 함께면 더욱 강해질 수 있지. 번개 팔척귀! 혹시 개인기 있으신가요? 쭉쭉 늘어나는 팔과 다리, 번개의 힘이 느껴지니? 필살기는요? 쭉쭉 늘어나는 팔과 다리로 공격! 그리고 번개 공격! 연속으로 당하는 기분은 어때?